자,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안 보이고 그냥 계산만 지금 잘 해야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뒤로 한번 둘을 묶어보면은 앞에 거는 y 플러스 z의 x, y 플러스 z의 x. 근데 요거를 좀 묶어 보겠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묶고, 여기 x, 그 다음에 중괄호, 그 다음에 뒤에 거는 y 플러스 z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묶고, 그 다음에 요 뒤에 거는 지금 x만 같은 거죠. X 플러스 젠마 y 하고 x 하고 마이너스 젠마 y 이렇게 지금 묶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렇게가 합차고 이렇게가 합차니까 y 뿔 z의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뒷부분 x 제곱 마이너스 젠마 y의 제곱 이렇게 또 합차가 될 겁니다. 아, 그러면 딱히 뭐 전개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잠시만요. 뭐가 있을까? 그냥 이거를 확 얘랑 얘 다 전개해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대로 묶어놓고 지금 한번 해보겠어요. 묶어놓고 y 뿔 z의 제곱 괄호 젠마 y의 제곱, 그 다음에 y 뿔 z의 제곱, 그 다음 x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x의 4제곱, 마이너스 x의 4제곱, 플러스 x 제곱 괄호 젠마 y의 제곱 이렇게 지금 전개를 한 형태고요. Y제곱, x제곱 y제곱이고 z제곱 x제곱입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은 xy, xz니까, xy, xz니까 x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고맙게도 여기는 지금 이쪽은 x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럼 요거는 계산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되겠죠. 이쪽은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고, 그 다음 x 4제곱 요것도 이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여기서 얘와 얘만 지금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y제곱 플러스 2 yz 플러스 z제곱에 x제곱을 곱하면은 x제곱 y제곱. 그 다음에 요 계산은 뭐 지금 당장 요 두 개만 필요하니까 필요 없으니까 빼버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z제곱 x제곱 하고 요 부분 x제곱 가로 y제곱 마이너스 2 yz 플러스 z제곱 해서 역시 xy제곱, 그 다음에 요 부분 계산 빼버리고 z제곱 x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x제곱 y제곱이 두 개, z제곱 x제곱이 두 개니까 얘의 계수 2, 얘의 계수 2. 그래서 둘 더하면 몇이 되겠다? 4가 되겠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정신 바짝 차리고 그 다음에 하다가 무조건 이제 전개해서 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덩어리로 이렇게 덩어리 형태로 해보고 필요한 부분이 안 나오는 부분까지 계산할 필요 없으니까 그런 거 미리 제거하고 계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